이루온은 천구백구십팔 년 회사 설립 이래 이십 년간 국내외 유무선 통신 솔루션 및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는 선도기업으로서 통신사 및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다양한 성공 경험과 그에 따른 기술력을 바탕으로 미래 사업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루온의 주요 사업 영역은 파이브지 액세스망, 파이브지 코어 구축 등 파이브지 무선통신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디지털 혁신에 맞는 핵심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최근에는 기업, 군, 공공기관 등의 주체를 대상으로 이동통신사 상용망을 이용하지 않고 독자적인 자가망을 구축하는 파이브지 특화망을 구축해 다양한 서비스 제공을 실현합니다. 최근에는 기존 위성과 더불어 저궤도 위성통신을 통한 통신망을 구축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특화망은 지상, 공중, 모든 분야에서도 활용할 수 있으며 이 중 이루온의 야전지휘소용 무선 네트워크 핵심 기술 검증 사업은 지상에서의 파이브지 특화망 구축을 통한 사업으로 이후에는 드론, 위성 등을 활용한 공중에서도 파이브지 특화망을 구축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야전지휘소용 무선 네트워크 핵심 기술 검증 사업은 파이브지 특화망을 구축하여 기존 유선 환경의 야전지휘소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야전 환경에 최적화된 신속한 무선 네트워크를 구성합니다. 기존 유선 환경의 문제점이었던 유선으로 인한 취약한 기동성, 개통 시간의 지연 등을 해결하고 미래 전장 환경에 맞춘 전술 환경을 구성합니다. 무선 환경의 야전지휘소를 구성하기 위해 기존 엠에스에이피 차량의 파이브지 기지국 및 코어 시스템을 구축해 이동기지국 차량을 구현하였으며 지휘소 밴 차량의 파이브지 핫스팟 존 구성을 통해 파이브지 특화망 무선 구간을 구축합니다. 기존 엠에스에이피 차량 내 파이브지 기지국 및 파이브지 코어 시스템을 설치하여 엠에스에이피 차량 내에 이동기지국을 구축하여 무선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전술 환경에 부합한 효율적인 야전지휘소 운용을 보장합니다. 기존 엠에스에이피 차량 티엠씨에스 안테나 마스트와 호환할 수 있도록 파이브지 안테나를 제작 설치하였으며 삼백육십 도 전방향 통신을 위해 사십사 알 구조의 쓰리 섹터형 안테나 구성으로 직경 일 킬로미터 이상, 전송속도 일 점 일 기가비피에스 이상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엠에스에이피 차량 내에 소형 경량화 및 가상화 기술을 적용하여 파이브지 코어 시스템, 파이브지 보안 솔루션 등 모든 장비를 한 개의 서버로 구축하였습니다. 지휘소 밴 차량 외부에 옴니 안테나를 설치하고 내부에 파이브지 중계기, 내부 파이브지 안테나, 파이브지 동글을 설치하여 밴 차량 내외부에 파이브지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외부 안테나는 옴니형 안테나를 통하여 원활한 통신 환경을 제공하며 지휘소 밴 차량 간 신호 간섭을 억제하고 내부 파이브지 특화망 안테나를 통해 차량 내부 통신 구간을 연결합니다.
지휘소 밴 차량 내부에 무선 접속장치 파이브지 중계기를 구축함으로써 파이브지 특화망 주파수 대역대에 무선통신 환경을 증폭하여 제공합니다. 또한 에이티시스 단말기와 파이브지 무선통신 제공을 위해 파이브지 동글을 개발 및 제공하여 에이티시스와 파이브지 특화망 통신을 지원합니다. 야전주유소용 네트워크 운용 및 관제를 위해 이엠에스, 유티엠, 통합 보안관리 체계 등 솔루션을 제공하여 효율적이고 안전한 네트워크 운영 체계를 제공합니다. 파이브지 보안 솔루션으로 통합 보안관리 체계인 에스아이이엠을 구축하고 통합 위협관리 체계인 유티엠 등을 활용하여 통합 보안관리 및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사이버 공격 및 통신 문제에 대한 신속한 대처가 가능하도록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보안 자동화 솔루션인 소에이아이를 통해 사이버 보안 위협에 대한 자동화된 대응이 가능하도록 하여 미래 전쟁 환경에 부합한 보안 관제 및 대응 체계를 구축합니다. 야전주유소용 무선 네트워크는 미래 전쟁 환경 및 전술 환경에 부합한 네트워크 체계로 다음과 같은 기대 효과를 제공합니다. 첫째, 신속한 지휘통신 체계 개통입니다. 기존 유선 환경에서 네 시간 이상 소요되던 야전지휘소 구축 시간을 단 십 분 이내로 통신망 개통이 가능하며 소형 경량화를 통한 기동성을 보장합니다. 둘째, 파이브지 무선 네트워크의 인증체계 및 암호화와 에이티시스 군전용 암호 장비와의 연동을 통해 보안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셋째, 야전지휘소용 무선 네트워크 핵심 기술 검증을 통해 향후 야전지휘소용 무선 네트워크 구축에 대한 다양한 표준과 파이브지 솔루션에 대한 표준을 제시합니다. 미래 전장 환경에 부합한 네트워크 기반 환경 구축으로 향후 에이아이, 빅데이터, 에이알, 브이알, 메타버스, 로봇 등 최첨단 기술 도입에 따른 트래픽 증가 문제를 해소하여 첨단 과학학원에 맞는 통신 기반을 수립합니다. 야전지휘소용 무선 네트워크 핵심 기술 검증 사업은 기존 유선 환경의 야전지휘소를 파이브지 특화망 기반 무선 환경으로 탈바꿈함으로써 야전지휘소의 전장관리 체계인 기반망을 구축하고 최근 무선 파이브지 표준 기반 네트워크 기술을 통해 유선망과 동등 수준 이상의 전송 속도와 보안성을 제공합니다. 이루온의 파이브지 특화망은 앞으로의 국방력 강화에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육군 스마트 부대 구축, 아미타이거 등 첨단 과학학원에 걸맞는 통신 기반 구축, 해군 정비창 스마트 팩토리, 함정의 무선통신 체계 구축, 공군 스마트 항공기지, 훈련 시뮬레이션 등 육해공 정군 기반 통신 체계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루온의 파이브지 특화망을 통한 끊임없는 혁신으로 대한민국의 국방력 강화에 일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